지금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팔 일 열 시 반입니다. 열 시 반? 아니지. 열 시 삼 분입니다. 선발대가 모이기로 해서 저희는 지금 일찍 모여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누나 그 박스 테이프 좀 주세요. 아, 저 박스 테이프 아닌가? 저 박스 테이프.
여기 아.
자, 뜯어. 해줬어. 근데 학교 이름이 나와.
과연 오 이거
그대로 해볼게요.
아,
눈,
촛불.
망치, 클로버, 아니야.
가위, 거미줄.
아,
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아, 재밌네.
내가 이겼다.
그치. 뺐어, 뺐어.
근데 너무 흔들어야 하는데?
한 번에 촥.
아이고.
아, 예.
아, 이렇게 잡아서 못 빼나?
못 빼지.
근데 내가 아까 잡았어, 나도 그러면. 이거 백타 무너지겠네. 저거.
빼, 빼, 빼.
아, 그냥 무너뜨리라.
그래, 그래.
다음 사람은 어떡하는 거야?
어!
아, 느낌이 안 좋다.
아.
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인데?
지금은 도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 만날 생각에 너무너무 신나네요. 예! 이따 만나요. 안녕.
처음 아이디, 아, 아이들을 만나러 가는 기분이 긴장되고 아이들과 재밌게 놀고 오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그 부분 조금 조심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화이팅 한 번만 할까요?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날도 추운데 진짜 너무들 고생했고.
연출, 네.
수고하셨습니다.
그러면 마무리 기도하고 오늘 마칠게요.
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희 또 청년 일이구 청년들 또 좋은 의미로 그래서 함께 또 재밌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또 저 아이들도 주님 또 사랑을 많이 또 받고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 지켜주시옵소서.
아멘.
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수고하셨습니다.
혹시 이제 정기적으로 다닐 의향이 조금 한 달에 한 번 정도 있다 하는 분 계세요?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정기적으로 올 생각이 있다.
저요.